국민께 이상 유교 지옥은 몇 개나 있나요?
유교 지옥이 얼마나 있을까요? 실제적으로 제가 유교 지옥에 대해서 보지를 못했어요. 다. 그 엄청나게 많은 유교 지옥을 어떻게 본대요? 그래서 결국은 유교 지옥을 다 찾아냈어요. 찾아냈더니 불교 지옥이 아주 쥐꼬리만 하더라고요. 기독교는 이거 다 꾸며낸 거라 아예 볼 필요도 없고. 왜? 중복이 안 돼야 돼요. 역사를 먼저 보면 기독교보다 불교가 우선이요. 걔들이 한참 후에 갔다 하지만 걔들 호랑이하고 코끼리 시대잖아요. 그런데 불교는 용까지도 봤잖아요. 불교는. 용도 보고 손오공도 봤잖아요. 불교는. 그러니까 역사가 얼마나 길어요. 옥황상제까지 봤으니. 그러다 보니까 바로 불교 지옥도 쥐꼬리만 한데 유교 지옥을 봤더니 삼만 육천오백 개의 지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천국도 삼만 육천오백 개의 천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불상을 앞으로 절이 더 커지고 커지면 바로 이 불상을 삼만 육천오백 개를 모신다고 들었죠. 그게 바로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바로 삼만 육천오백 개 지옥과 천국이 있어요. 합이 엄청 많지요. 왜? 내가 이렇게 하면서 물을 마실 때 나는 따뜻한 물 마시고 싶어요. 그런데 찬물밖에 없이요. 이것 또한 지옥이요. 이렇게 소소하게 따지니까 바로 이 지옥 자체가 삼만 육천오백 개가 되더라고요. 또 머리를 딱 자르는데 특히 여자분들 있죠. 어떤 미용실 가갖고 딱 커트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지옥이죠. 이 별거 아니요. 남자들이 봤을 때 별거 아니요. 그런데 여자들은 그게 아니요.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내가 원래 갔던 미용실 있죠. 한 두 시간 걸려서도 가더라고요. 꼭 가서 거기서 머리를 딱 쳐야지만 마음에 들어갖고 좋아하더라고요. 그건 천국이죠. 그런데 그 갈 때 있죠. 두 시간 갈 때 짜증나잖아요. 돈 내야지. 돈 내는 지옥에 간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갈 때 버스 안에서 캐캐하잖아요. 답답하고. 또 답답한 지옥을 경험하잖아요. 또 발품 팔고 시간을 버리는 지옥을 가잖아요. 유교 지옥은 바로 이렇게 따지게 되면 너무 세세해요. 너무 하나하나. 처음 들어봤죠? 이게 바로 지옥이라는 거. 그 다음에 천국은 딱 했어요. 두 시간 만에 가서 머리를 내가 원래 다녔던 미용실에 가서 내가 아는 사람, 나, 나하고 오랜 지인이 딱 해줬을 때 기분이 너무 상쾌하거든요. 바로 여기야. 다음부터는 다른 미용실 안 가죠. 이게 바로 천국이요. 또 음식점을 딱 가는데 제가 이번에 산행 갔다 왔었거든요. 저번 주에. 했는데 딱 끝나고서 게장집 있더라고요. 저 게장 잘 먹거든요. 그리고 그거 먹고서 삼, 사일간 저 죽을 뻔했어요. 막 탈나서.
전 쉽게 느끼거든요. 그게 지옥이, 그게 바로 생지옥이라고 하는 게요. 내가 마음에 드는 데 가서 먹고 내가 좋으면 맛있다 생각하면 그건 바로 천국이에요. 유교 지옥과 천국은 끊임없이 내가 하루 살아나가는데 거기에 바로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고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있는 거예요. 이거는 소소한 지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큰 지옥도 있지만 이제 중간 지옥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지옥도 있는 거예요. 작은 개수의 지옥이요. 작은 개수의 지옥은 너무 무서워요. 그때는 어떤 사람이 걸릴까요? 그런 지옥은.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암에 걸렸어요. 엄청나게 아프고 막 쓰라려요. 그럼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걸 천국으로 볼까요? 지옥으로 볼까요? 유교는 바로 그 자체, 내가 살아있을 때 지옥과 천국이 삼만 육천오백 개가 있고 죽어서 혼으로 있을 때도 삼만 육천오백 개의 지옥이 있어서 두 개의 천국과 두 개의 지옥이 있어요. 총 네 개가 있어요. 그 딱 중앙에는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 그 지옥을 약간 경험으로서 느끼고 나중에 진정한 천국을 만들 것이냐. 지옥 없이는 천국을 못 만드는 거예요. 내 노력 없이 천국 만들 수 있어요? 공부 안 하고 점수 많이 벌 수 있어요? 없잖아요. 내가 공부할 땐 지옥이요. 그러나 꿈이 이루어지면 그게 바로 천국이요. 그래서 바로 이 유교의 지옥은 삼만 육천오백 개, 또 천국도 삼만 육천오백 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유교 약사생불사는 불상도 삼만 육천오백 개를 모이게 될 거예요. 이건 무속인들이 깨지면서 저한테 다 갖다 줘요. 나중에 때가 되면. 그걸 다 받아들이기만 해도 삼만 육천오백 개를 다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예.
죽으면 혼은 하늘로 가고 백은 땅으로 간다는 말이 유교에 관련이 있나요?
예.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혼과 백은 나눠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죽으면 내 육신도 갖고 가야죠. 혼과 백이 안 나눠졌으면. 안 그래요? 기독교나 불교나 이런 데서 왜 혼과 백을 나누지를 못했나요? 아세요? 걔들이 말할 때는 죽을 때는 엄연히 백이 남아있는데 왜 걔들은 혼만 갖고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조상을 귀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유교에서만 나눈 거예요. 유교에서는 백은 지상에 있고 혼은 하늘로 올라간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묘자리를 명당에다 딱 썼어요. 이것은 백은 천국에다가 모신 거거든요. 그럼 혼은 어디로 갈까요? 혼은? 혼도 묘자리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을까요? 어떨 때는요, 하늘로 안 올라가요. 그 묘자리가 좋아서 하늘로 안 올라가 그 묘자리에서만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묘자리에 혼이 없고 하늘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 바로 이게 혼백을 나눈다는 얘기예요. 하늘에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육신은 바로 땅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유교 지옥과 유교 천국은 혼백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항시 묘자리를 명당에 써야 되는 거예요.